푸짐한 마음을
나누는 시간
품앗이! 아, 저희가 새해를 맞이해서 첫 촬영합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말이죠, 바로 녹차의 고장 보성입니다.
네.
자, 우리 새해 인사 한번 하시죠, 우리 한번.
이천십사 년엔 청마해잖아요.
음.
말처럼 열심히 뛰어가지고요. 여러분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 다 이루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가정의 평안과 그다음에 화목과 그리고 하고자 하는 일들이 모든 일들이 잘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원합니다.
야.
청마회를 맞아서 <laughs> 열심히 뛰어서 파이팅!
뭐?
어, 알았어. 자, 자, 그러면요, 저희들이 어떤 미션을 받고 좀 수행을 해야 됩니까?
네네.
미션을 설명드리기 전에 이번 주에는 마을 분들과 같이 편을 나눠가지고 미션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을 분들하고 함께 미션을 수행하는.
야, 마을분들. 그래서 저, 저, 저분들이 지금 저렇게 다 기대하고 계시구나.
아침 일찍 나와서 운동하고 계시네요.
어, 나는 운동인데.
나는 아침에 뭐 일용직 가실 분들이 이렇게 모여 계신 줄 알았어요.
나는 마을 청년회 분이라 해서 난 진짜 청년들이 나온 줄 알았어.
자, 그럼 우리 박수 한번 쳐볼까요?
네.
자, 우리 어르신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예.
이 회천면은 어떤 동네입니까? 원서단길.
우리 마을은 이제 백제 때는 백제, 여기가 백제 땅입니다. 신라 백제 삼국시대는. 그런데 이 여기가 백제 땅으로 있을 때는 우리 마을 이름이 복흥이었고, 복흥리.
오.
우리 회천면에서 우리 마을에서 쪽파하고 감자를 제일 처음 시작했습니다.
오.
예.
아.
박정희 대통령 호남고속도로 막 낼 때부터.
막 냄새부터.
예, 그래갖고 이것이 점점 퍼져서 우리 회천면이 이때가 예, 쪽파 감자 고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오.
아.
아, 전국에서 알아줍니다.
아.
해풍 맞고 그러다 보니까 이 쪽파하고 이 감자가 더 이렇게 저 유기농으로 해가지고 더 이렇게 사람 많이
사람도 유기농 돼버려요.
사람이 좀, 어이구.
유기농이에요? 어, 이게 유기농 같아요.
아, 근데 어르신 좋, 좋을 것 같아.
다들 보니까.
아니, 여기 바람이, 이 바닷바람하고 고흥반도 그 솔나무하고 이 그놈을 같이 이렇게 오니까 여기 있으면은 뭐 폐병이란 것이 없고, 예,
네.
오.
사람이 훨씬 건강해 버려요.
야.
공기가 다른 데하고
예.
아, 근데 우리 어르신은 기분이 좋으신가 봐.
틀리겠네요.
왜 그러냐면, 어.
아니, 내가 실험을 해봤는데, 내가 술을 잘 먹은데, 여기서 소주를 가령 각 일백 마셔도 가남이 잘 안 간디 서울서 반백만 마시면 뿅 가봅니다.
예. 예.
아, 그러면.
<laughs> 자, 우리 저 피디님, 우리 이제 이렇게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저희들이 오늘 뭘 해야 되는 겁니까?
네, 우선 팀을 나누는데요. 짝짓기 게임 아시죠?
예.
그러니까 네 분, 네 분으로 팀을 나누는데 짝짓기, 짝짓기 게임을 통해서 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둘이 살짝 손잡고 오른쪽, 오른쪽으로 돌아요.
오른쪽으로 돌아요. 둘이 살짝 손잡고 왼쪽으로 돌아요.
손잡고 왼쪽.
자, 박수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그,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지금.
정말 재밌게 좋았는데.
예.
하나, 하나, 둘, 셋.
둘이 살짝 손잡고 오른쪽으로 돌아요.
왼쪽으로 돌아요.
둘이 살짝 손잡고 왼쪽.
살짝 손잡고 왼쪽으로 돌아요.
내 무릎, 내 무릎, 무릎, 내 무릎.
아, 설명 안 되네.
저기 뭐예요, 저기는.
아, 잠깐만.
아,
우리가 확실하잖아.
여기 셋은
나는 그럴 줄 알았어.
누구, 누가 던져야 돼.
남자 하나 떨어져야지. 남자 하나 떨어져야지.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어, 나 왜 하필 나냐고!
어? 자! 아, 힘들어. 둘이 살짝 손잡고 오른쪽으로 돌아요. 둘이 살짝 해봤어? 왼쪽으로 돌아요. 내 무릎 치고 내 어깨 치고 내 무릎 치고 내 손뼉 치고 둘이 살짝 손잡고 오른쪽.
다섯!
우리 새끼
와! 와!
스스로 떨어졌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한 명만 나오면 되겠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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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섯 명이야.
한 명만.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머리, 어깨,
혼자 해버렸지.
우리
무릎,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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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셋, 넷, 우와, 넷, 넷, 넷.
아, 뭐야. 셋이야, 셋이야. 오케이, 오케이.
감자, 감자, 화이팅!
쪽파! 쪽파!
쪽파!
화이팅!
자, 제가 말이죠. 첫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서 이 배추밭에 왔습니다. 근데 배추밭을 보니까 전혀 지금 현재 제가 수확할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장님한테 여쭤볼게요. 그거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배추밭이 어, 농산물 가격 폭락으로 인해 가지고 출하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하.
다 친환경 인증받아가지고 진짜 내 자식처럼 이렇게 키운 배추밭들인데 이 농가들이 노타리 치기에는 너무 아깝고 그래야 어떻게 봉사라도 하는 마음에 좀 오늘 이런 미션을 통해서 좀 이렇게 좋은 독거노인이라든가 좋은 어리, 어린이집이라든가 그런 데 이렇게 좀 하나라도 드시게끔 나눠주고 싶은 음.
예. 어. 예. 아하.
그런 마음에 이렇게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말라버렸어요. 이렇게 말라서 제대로 먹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안에, 안에는 보니까 나름대로 쫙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맛을 한번 봐볼게요, 제가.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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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이 그 넓은 이 배추들 갖다가 이게 출하를 못하는 자체가 너무나 가슴이 아프네.
그렇죠.
톡배추를 서른 개를 먼저 만들어 온 팀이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태, 상태 좋은 걸로.
네.
상태 좋은 걸로. 준비! 출발! 아주 좋아. 딱 뒤로 제껴갖고, 요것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어, 좋아. 어, 좋아. 아, 좋아. 아, 아니구나.
쌈배추.
삼겹살 바짝 잘라구나.
어, 너무 맛있겠다, 이거.
우와, 삼겹살 딱이다, 이거.
어, 어, 어.
우와! 우와! 어, 확 먹어. 우와, 우와. 오.
와, 진짜 맛있다.
이게 우와, 우와, 잘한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딱 뒤로 제껴갖고.
아, 들어가야 돼, 이제?
분량이 안 나와. 우와. 분량 안 나와, 분량.
그 만지지 마세요.
예?
만지지 마세요.
알지, 알지. 이것이.
와, 금방 이렇게, 와, 진짜 빨라, 빨라, 빨라.
야, 분량이 안 나올 때 넣으면
와, 이거.
그러니까 가격을 내니까.
그러지. 안 나올 것 같아.
여덟 개. 오.
아, 안 맞다고, 진짜.
오!
야,
오빠 다 찢었다.
아, 내가 터져, 터져, 이거.
야, 분량!
터졌어.
야, 조금만 담아야. 자주.
아, 아니, 푸대, 푸대. 아, 푸대 제가 가져가야지, 푸대.
주들이 없나? 그래, 나, 나 그래갖고, 우리 진짜, 김나가! 이리 와. 진짜, 엄마가 그때 갔다 왔어.
아, 왜 쟤 갑자기 김양으로 바뀐 거야? 미치겠네.
아, 동네, 그, 그, 동네 아가씨 부르새끼 부르지 말아요.
아이, 이름 뭐야?
둘, 넷, 여섯.
희경이냐?
진아, 진아, 진아.
희나? 그냥 불러.
희경이냐? 희경이는 누구냐?
어디게?
와, 이거 썩었다, 이거는.
와, 나 칼이 어디 갔잖아, 칼. 나 칼, 칼, 칼.
아, 김희경이다. 오늘부터.
아, 칼 찾아봐야. 희경아, 담아야지.
알았어! 알았어! 안 맞아!
저 뭐야, 야? 어, 좋아, 좋아. 아, 나, 야, 저 이쁘네.
너무 좋아. 야, 진짜 잘하셨. 아, 이분 너무 잘하셔.
오. 아, 너무 다 타고난데.
어, 이렇게 너무 잘하셨네.
어제, 어제 배추 장사 갔다 왔다니까.
오!
와, 따 잘하구만.
잘한다.
잘하구만. 오, 좋아, 좋아, 좋아.
진짜 멋지다. 여섯 개.
원매, 원매 잘한다, 잘해.
와, 우리 진짜 잘하.
야, 따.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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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 이장, 이장.
좀 더 검사해갖고 이렇게 돼 있어. 자, 배추밭에서 가장 예쁜, 가장 탐스러운 배추를 수확해왔는데, 삼십 개씩 수확해왔습니다. 근데, 잠깐, 우리 저, 우리, 우리 견본만 보여줍시다. 그럴까? 한번 보여줘야죠.
무작위로 해야지, 무작위로.
무작위라죠. 우리 뭐, 뭐 말씀을 무작위로 하십니까?
무작위라니요. 자, 어이, 저.
뭐 말씀 무작위로 하셔요. 봐봐요. 하나, 둘, 짝. 하나, 둘, 짝.
다 났네.
원매, 원매. 우리 요래라.
상품까지.
와.
봐보시, 봐봐.
아니, 속이 저거는 없어.
너무 적, 우리 너무,
이 정도?
우리 너무,
이 정도?
이 정도는 돼야지.
아니, 우리는 가장 알차고 좋은 걸로만 했어.
희경아, 네 갖고 가.
자, 그러면 지금 우리 가장 그 잘 딴, 예,
예.
네.
배추가 어떤 배추, 배추인지를 선별할 기준.
삼십 개를 다 확인을 해서 제대로 따온 팀, 그러니까
어.
네.
그 제대로 딴 개수가 많은 팀이 이기도록 하겠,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갖고.
에이!
누구나 잘하세요.
아, 이 정도면 양호한 거 아닌가?
아, 맞다.
아니야, 아니야.
본인 스스로.
야, 누구나 잘하세요.
뭐, 이거 안 되겠다, 이건 안 되겠다.
어, 이거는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행동이에요.
뭐야?
같이
진짜.
아니, 이건 성의가 없는
야, 그것은,
이거는. 그렇죠.
거지.
이건 완전히 무시하는 거예요.
그래, 완전히 배추를 보시.
우리 감자튀김 무시하는 거예요.
아, 이거,
어?
야, 뭐, 아, 좋아.
에이, 대도 안 돼, 뭐.
세상에.
그것까지도?
언니, 진짜 이러신 거 할 거예요?
아따, 괴롭게 했네요.
됐어.
아, 아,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아이, 희경아.
이 정도면 되잖아요.
합격이야. 이 정도는. 예. 이 정도는 합격.
네, 그 정도.
기준은,
이거 두 개나.
아, 맞아. 우리,
야,
오케이, 요거 좋아, 요거. 합격.
우리 거, 우리, 우리 거 생각해서.
합격.
우리도 똑같아.
여기, 여기, 여기.
합격 두 개.
간지가 좀 칼을 옆으로 뜯기셔도
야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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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 이거 할게, 할게, 할게.
좋아.
같이 선생님.
좋아, 이제 갈수록, 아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가,
그것도 안 돼?
아, 이거.
안 하면 되니까.
해야 백 개 갖고 왔어요.
아니요, 이거.
아이, 여, 이쪽은 좋으니까 반통.
아니요.
반통.
이게, 이게 합격시켜주라고 하는 말이에요?
아, 여, 이렇게.
제대로 있는 게 없구나.
이거 빨리 담아야지.
마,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자, 이제 요걸로 이렇게 계속 할게요. 이렇게 담아서.
오케이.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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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안 나와?
알았어요. 어디까지 다
어째, 어째.
어,
이게, 이게,
예, 알았어.
한 통이라도 줄이자.
자, 그러면 진짜 담을게요.
더 쉬어봐.
자.
하나,
하나,
둘,
둘,
오케이.
아홉 개,
아홉,
오케이, 오케이.
아홉 개.
아홉 개, 아.
우리, 감자칩 빠져, 감자칩 빠져.
형님, 형님, 형님.
하나!
가자, 우리 감자칩.
어, 뭐 하나?
아니야, 이거, 이거 다 썩었잖아요.
아니야, 그 정도는 해줬잖아.
아니, 우리 그 정도 봐줬어.
아니야,
야, 봐봐.
자, 자, 꺼내봐.
썩었잖아.
일단,
꺼내서 확인한다, 저쪽 것도.
진짜 그거 해줬어.
오케이, 오케이, 일.
어디, 일 해줬어.
다른 거.
인정, 인정, 일.
형!
오! 아, 뭐야.
형네 거 꺼내볼까?
좋아, 좋아. 형네, 진짜 형네 거 꺼내봐.
요거, 요거, 요거.
꺼내봐, 꺼내봐.
괜찮은데?
그래, 괜찮아.
이거 얼었어, 얼어.
아니야.
얼었어요?
걸, 에 이거.
얼었어, 얼어.
아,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은 거는, 은 거 가지고 하면 안 돼. 지금 날씨가 영하 몇
얼마 안 돼.
날씨가 귀마개를 끌 정도인데.
도.
진짜 많이 썩었다, 이거.
그래.
진짜, 못 써, 이거.
그래, 알았어요.
예.
예.
그래, 요거 좀.
예, 이장님 명의가 있어.
이건 좋아. 이건 좋아.
요거 좋아, 요거 좋아. 이거 인정, 인정, 인정.
인정할까, 인정해. 야,
인정할게, 인정.
인정.
인정할까, 인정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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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아유, 이말 듣고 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분량 안 나온다. 이건 진짜 안 해야.
이러고 있어야 되겠구만.
그, 왜 그래?
벌써라고. 아까 뭐, 한 두 개.
오케이!
야, 아까, 아, 아, 오케이.
썩었어, 썩었어. 오케이! 썩었어, 썩었어, 썩었어.
인정해. 인정해.
너무 안 돼.
괜찮아.
이건 대도 안 해.
인간적으로 너무.
이거, 이거 대도 안 해. 썩었어.
아유.
아니, 그래도
아, 왜?
아, 까봐, 그래도 한번 찍어보게.
해보지도.
그래도 맛이.
그래, 한번 해봐.
맞게. 이거,
왜, 왜, 왜,
아, 예.
이거 잡아주세요.
자,
하나.
하나.
하나, 자, 둘.
어.
왜 세 개를 넣어서 둘이라게?
일단 하나 더 넣으면 되지.
세 개.
아, 세 개, 네, 나와!
두 개.
아, 예.
두 개잖아, 두 개.
일곱 개 맞잖아요.
여덟 개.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시 개.
이게
야!
야.
아유, 차이가 너무 나요. 예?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어요.
뭐를 해도 안 돼.
뭘 해도 안 돼, 뭘 해도.
아니, 왜냐면 보니까 이제 하나 끝났어요.
뭐, 인제 시작했는데 뭘, 뭘 한 번 했는데 뭔 인제, 어?
아니, 입만 저렇게 살았어.
네. 아니,
손이 살고 몸이 살아야 되는데 아우도 입만 살아가지고 이거 몸풀기, 몸풀기.
아니, 아니야. 우리, 우리 그, 우리는, 우리 쪽파팀은요, 오늘 그 첫 번째 미션을 진 이유가 이 형님 때문에, 이 형님.
예. 예.
이 형님 때문에.
야, 분량 안 나오지? 야, 찌질래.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말리지 마!
야!
안 말릴게,
말리지
아니,
안
말라고!
아니, 전국에, 전국에 전 세계에서 이렇게 막말 방송하는 처음 봤어.
말릴게, 안 말릴게.
김구라도 이렇게 못했대. 와, 따봉, 따봉.
어렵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작이 반이라고. 우리가 거의 오늘 분위기가 이길 것 같지 않아요?
아, 이겼어, 이겼어.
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고, 오늘 또 이렇게 해봤는데, 농민들의 그 아픔을 좀 느낄 수가 있었고, 이 썩은 그 배추를 보니까요, 아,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크더라고요.
네.
근데
이분, 이분이 박주인, 박주인.
아, 안녕하세요.
오늘 배추가 너무 맛있는데.
맛있으면 뭐합니까?
왜요?
예? 팔로가 없는데 이래가지고.
그래, 요즘에도 이래, 요즘에도 그렇게 판로가 없어서 이렇게 힘들어요.
그 너무 싸울게, 자기 가면, 시에 가면.
얼마나 싼데요?
에이, 말도 마. 인건비가 안 나올 게 안 해보지.
그러니까 아예 뽑도 안 해보구만, 아예.
음.
알았습니까?
지금 현재 지금, 지금 이후에 요걸 다 드러내고, 배추 다 수확 뽑아내고, 벗기고.
예. 이제 비누 대끼.
아이고.
그럼 내일 그런 일을 해, 저희가 도와줘야 되나?
아, 그러면 좋죠. <laughs>
와, 우리도 일손을 또 우리 또, 또 도와줘야 되겠네. 자, 이렇게 방송을 보신 모든 분들이 이걸 저, 저희 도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농민들이 이런, 이런 상황입니다. 아, 지금 판로가 없고 또 나름대로 또 이 가격이 너무 떨어져 보지. 여기서 저 수확하는 의미도 없다 이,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저 어, 시청자 모든 분들이 시골에서 좀 도와주시고 좀 우리 농민들의 아픔 이해해 주시면 좋- 좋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힘드시겠습니다.
아이고, 그게.
아이고, 항상 거하게 살아났네.
여기야? 여기?
항상 거하게 살아났어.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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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제, 이제, 예.
좋아.
아니, 여기, 여기, 아, 쪽파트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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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파티?
아, 맞죠? 이쪽에 한, 아, 그래, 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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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 우리 여기 할 거야. 여기 어. 응.
생각해줬더만 그러네, 이거, 사람. 자, 우리 이제 저희들이 두 번째 미션하러 제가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이거 큰 창고 앞에 서 있는데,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됩니까?
그 앞에 보이시면 감자가 있습니다. 감자.
예.
감자에 감자 눈자리를 할 건데요. 지금 바, 그 한 바구니에 들어있는 것들을 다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 감자, 감자에 눈이 있어요?
네.
그럼 뭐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네.
오늘 시판을 봐주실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이고.
아, 여기 있구나.
자, 선생님, 저 카메라 보고 한번 인사 한번 부탁합니다.
아이, 보성 우리 회천에 감자 쪽파가 유명하고 우리 주 농협으로서는 저, 저 쪽파 감자가 유명합니다. 예, 서울에서도 알아준 예, 감자 쪽파입니다.
아.
네.
그러면 감자 쪽파네요.
예, 예.
근데 우리 보성의 회천의 감자가 뛰어나다고 자랑을 많이 하셨잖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응.
예,
흙 속의 사과가 바로 우리 감자인데.
예. 이 어, 감자가 예, 인삼과 같은 우리 감자입니다. 이게 땅,
생김새가 말방울 같다고 해서 마량수라고도 불리는 감자는 비장을 건실하게 하고 위장을 조화롭게 하는 효능이 있어 예로부터 복통, 변비, 반위 등의 치료에 활용되어 왔습니다. 또한 동의보감에서는 구충과 해독작용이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매우 좋습니다. 비타민과 칼륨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 이중 칼륨은 체내 고혈압을 배출하는 작용을 하므로 고혈압의 예방과 치료에도 효과적입니다.
예, 무공해로 우리 회천은 무공해로 무공해로 예, 많이 이거 감자를 심습니다.
어. 아하. 어이구, 어이구.
그, 이거,
그러면 보성이 몇 퍼센트나 이렇게 농작을 하나요? 감자 농사.
예, 감자는 백 퍼센트입니다.
오.
전체가 예, 감자가 아니 팔십
어.
회천 면민 여러분들이, 회천 면민 여러분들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저기,
팔십 퍼센트.
다
저, 자, 잠시만요.
예.
저기, 저기, 요걸로 칼로 이렇게 막 휘저지 마세요. 저 진짜 막 계속 심장 떨리네.
감자 눈 자르기를 하는 데 있어서 감자 하나에 눈이 예, 네 개, 두 개, 세 개가 있습니다. 그 눈이 엄팍엄팍하게 들어가갖고 있는 데를 그것이 눈입니다. 거기서 싹이 틉니다.
예.
그러니까 거기서, 그것을 잘 잘라야 다음에 감자를 심어서 정식을 했을 때 거기서 촉이 트고 나오게 됩니다.
예. 아, 그럼 잘 잘라야 되겠네요,
아.
예, 잘 잘라야 됩니다.
여기도. 오.
시범을 한번 심사위원님께서 보여주셔야지 우리가 이걸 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아,
자,
감자 한번
직접
자,
해보세요.
십 원. 어.
감자 하나, 칼 하나.
칼. 이게 어떻게 눈이 여기 있어요?
요, 요, 움팍움팍, 예, 들어간 거 눈입니다.
아, 해인 것들.
요, 요, 눈, 요, 예, 여기서 싹이 트게 됩니다.
아, 이것들이.
요.
아하.
요 맨들맨들한 데서는 싹이 트지 않고,
칠성백이라고 있어.
어.
아.
요 엄팍엄팍하니 이렇게 들어간데, 예,
칠성백이 얘기해야 돼, 칠성백이.
엄팡, 엄팡.
엄팍엄팍 들어간데, 요런 데서 싹이 트게 됩니다. 요.
그럼 여기, 여기, 자, 여기, 여기, 여기는 뭐, 이것도 눈인가?
예, 그런 데는 이제 그 똥구멍, 똥구멍이고, 감자 똥구멍 있습니다.
야, 뭔 감자 아니라 좋냐.
이거 감자도 똥구멍 있어요.
이 말,
그러면 자르면 담이 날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서 사 등분 하든지 삼 등분 하든지 이제 봐가지고,
어.
크기에 맞춰서.
예, 이렇게 이제 자릅니다.
예.
예, 봐가지고, 여기 이쪽에도 여기도 눈 있고, 여기도 눈 있고, 내 눈이 다 있습니까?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예, 예,
아, 그 사이사이를.
그러면 이게 하나씩 이제 나온다 이거지.
예, 이거 이제 초기 나중에 하나씩 납니다. 그래갖고 형이 먼저 이렇게 됩니다.
아하. 잘 자른 사람.
예, 예,
그 팀, 그 팀이 이기는 겁니까? 뭐, 아니면 뭐, 많이 뭐, 한 팀 이기는 겁니까?
예, 이것도 잘 자른 것, 것도 있고, 빨리 자른 것도 있고 그러지만 제가 봐가지고 나중에 잘 자르고 많이 자른 사람을 봐서
네.
응.
그래서 이제 등수를 매겼습니다.
알겠습니다.
주어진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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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진 시간. 몇 분 정도?
주어진 시간 이제 십 분입니다.
십 분.
예, 지금부터 감자 순자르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똥꼬를 찾아야 되는데 똥꼬 어디야?
나와봐, 나와봐. 눈이 어디요?
이거예요?
엄청 들어가지, 눈이나.
눈하고 똑부하고 헷갈리네.
진짜.
여짝이 똥구멍. 애가 눈 여짝이 똥구멍 있습니까요?
아, 그러나?
<laughs>
이게 이게
그 눈이에요. 그 아니, 이제.
아, 우리가 방송용으로 합시다. 똑부리를 하지 말고, 한국인을 합시다.
많이 잘랐더니 똥구멍 거 아니라.
네, 좋게 천천히 잘라야 돼. 천천히.
똑부하고 기준으로 잘라야 되겠다, 이거.
이걸 못 찾잖아. 이게
예, 빨리만 자르려 하지 말고 손을 잘 보고 자르십시오.
아, 이거 재미붙었어, 이거.
적은 건 하고 빨리 써야 돼.
나와봐, 나와봐.
오빠가 누구, 여기요?
음, 아니, 그쪽 아무리 갈면 돼.
아무거나.
이거 지금 여, 지금 여보니까.
저 바라죠, 김양아! 나 그러고 되냐고 어째 되겠냐? 나 그래갖고, 우리 진짜, 김양아! 김양아! 엄마가 그래갖고, 김양아, 담아야지!
안 맞아!
아, 뭐다! 눈만 있는 거 썰어. 눈 없는 거 여기 던져버려.
잘라보면 안 됩니다.
이게 여기예요?
음, 그런데.
어려워.
여기를 보고, 이렇게 담으면 되니까. 줄 나오잖아.
있어야
어.
아, 진짜요?
아,
어.
아, 진짜요?
어. 이렇게, 여기를 보고 잘라.
이런 이제.
이렇게. 항상 눈을 보고. 아니, 여기는. 아무나 갈라. 오케이.
아, 이거 보통 아니지.
여기다 보여.
자, 모르겠어?
나는 기능하면 안 돼.
아니, 기능해도 돼. 남편이 일을 잘하면.
우리 좀 더 통역을 해야 될 것 같아.
다 잘하잖아.
어.
只有那夜来香吐露着芬芳。我爱这夜。
자, 이제 저희들이 이제 감자 자르기로 했는데요.
예.
자, 이제 평가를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예.
자, 한번, 자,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다 봤는데,
자, 이제 결론이 이제 와서 말씀해 주십시오. 자, 이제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마트폰! 품앗이!